자, 또 뭐라고 하셨냐면 멀쩡한 기업 사냥해서 주가 조작하고 돈 빼돌리고 정치인에게 뒷돈 주고 북한에 몰래 돈 준 범죄인 이렇게 또 규정을 하셨어요. 아직 송환되어서 수사를 받기도 전인데 이렇게 피해 사실을 구체적으로 나열하면서 깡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저는 과연 법무부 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인지 좀 걱정스럽습니다.
저는 제가 그런 말을 했던 것들이 제가 먼저 말한 것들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고 연원을 보시면 민주당 측에서 대개 거기에 옹호하는 발언을 하시거나 아니면 검찰 수사를 조작이라고 폄훼하시거나 이런 것에 대한 제가 거기에 대응하는 말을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외풍을 막아야 하는 법무부 장관의 임무상 저는 그걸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단정적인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그 피의자의 인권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법무부 장관이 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어떤 책무라든가 또 공적인 위치에서 좀 적절하지 않은 발언이니까 향후에는 조금은 더 조심스럽게 그리고 신중하게 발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 말씀 잘 참고하겠습니다.
네.